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지금 2월 마지막 주잖아요. 다음 주, 그러니까 3월 첫째 주부터 무료 인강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무료 인강이라는 거는 물론 이제 재봉틀에 대한 완전 초보 기초 재봉틀이라고 할까요? 제가 예전부터 이런 인강을 좀 오픈하고 싶었는데 그동안 뭐 여러 가지 여건상 잘 안 되는 것도 있었고요. 지난 2년간은 제가 유료로 인강을 했었고 그 계약이 2월에 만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2월에. 그래서 3월부터 이제 무료 인강을 제가 오픈할 수 있게 되었고, 제가 예전에는 문화센터에서 여러분들 많이 가르친 경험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 좀 살려가면서 이번에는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우리 제자님들한테 기초 재봉틀, 그러니까 재봉틀의 기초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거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발전해 나가는 이런 경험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한 20강 정도 하면 기초가 끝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우리 제린이들하고, 그러니까 재봉틀 처음 배우는 어린이들이잖아요. 그래서 제린이라는 이름을 제가 닉네임을 붙여봤는데요. 괜찮을까요? 네, 우리 제린이들이랑 같이 이제 막 피드백을 받아가면서 그건 더 늘릴 수도 있고 더 줄어들 수도 있고 빨리 습득하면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제 목표는 아무래도 옷을 만들 수 있는 수준까지 여러분들이랑 함께 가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급 정도가 되면 사실 어떤 선생님이 있지 않아도 자기가 혼자 고민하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서 해답을 찾아갈 수는 있거든요. 그런데 초보이다 보면 너무 기초 지식이 없다 보면 뭔가를 혼자서 하기가 쉽지 않아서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재봉틀의 사용법과 여러 가지 그런 요령들을 저와 함께 좀 익혀가는 시간을 가지면 그 다음부터는 혼자 할 수 있다. 하산하라. <laughs> 지금 한 달이 4주잖아요. 그런데 20강을 생각했으니까 5달이 걸린단 말이죠. 그러면 3월에 시작하니까 3, 4, 5, 6, 7, 7월에 끝나지 않습니까? 오, 딱 좋아. 그러면 7월에 본인의 여름 옷을 한번 탁 만들어 보는 거지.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실 오래전부터 이렇게 완전히 오픈된 이런 인강을 만들고는 싶었는데 이제서야 하게 됐고요. 제가 그동안 쌓아왔던 이 노하우들이 좀 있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더 유익하게 재미있게 이렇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지금 계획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게 수업이다 보니까요. 진지한 얘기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좀 지루하고 지치고 안 듣고 싶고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리옷장에서 하는 인강은 무엇보다도 좀 재미가 있어야 된다. 거기에 중점을 두려고 하고요. 그리고 또 남들이 가르쳐주지 않는 아주 세세한 그런 뭔가 집약된 노하우가 있는 제리의 옷장만의 그런 기초 수업을 만들어야 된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월요일 9시 반에 인강이 올라올 예정이고요. 다음 주에 시작하고요. 이게 유튜브 영상으로 올리는 거니까 그 인강 시간이 아주 길진 않을 거예요. 10분, 15분 넘지 않도록 네, 그렇게 조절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수업을 듣다가 이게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네, 약간 애매하네, 이런 고민거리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이제 댓글들 읽어보고 즉각 즉각 반영을 해서 다음 수업 때 또 올리도록 하고 그렇게 할게요. 우리 제린이들은 아무래도 모르는 거 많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궁금한 거 있으면 다 올리고. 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아무래도 이제 제린이들, 우리 재봉틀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라서 이제 제가 나이에 상관없이 어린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인강은 반말 모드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게 또 인강이니까 아무래도 중간중간 제가 또 숙제도 내드릴 거예요. 물론 숙제 검사는 뭐 꼬박꼬박 하는지 안 하는지는 제가 확인이 불가능은 하지만 숙제 내드리는 거 있으면 좀 네, 성실히 따라 하면서 하다 보면 7월쯤에는 제가 목표한 바처럼 자기 옷을 하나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희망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숙제만 있는 건 아니고 제가 또 보너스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소품이라든지 모자라든지 이런 패턴들 같이 공유하면서 그런 작은 작품들 네, 요긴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하여튼 주변에 제린이 있으면 다들 그냥 불러와, 들어와, 들어와. 응? 네, 그러면 우리 제린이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